안녕하세요 마피아 여러분들, 덕수형님 풀랭크 게임 2부 영상입니다. 이 긴 영상을 보실 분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랭크 게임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평소에 추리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직업이 나왔을 때 어떤 전략을 펼치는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릴 좀 의향이 있어서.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키면은 좀 집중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진짜 열심히 할 때는 영상을 안 키고 하는 그런 편이었는데 이제 시즌 말이기도 하고 어차피 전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찍도록 생각을 하였습니다. 3 자격 내루. 저거 의사다. 저 의사로 메모할게요. 꼭 자격 내루 이런 소리 하는 애들 다 의사더라. 유폭 테러리스트. 유폭 테러리스트. 개구리온 1 4 7 0 6 친구 5 6 노아 4 3 1 4 이손의 개구리요. 3 진이다. 3 진이다. 4강. 이거는 4강. 1 네, 5더. 1은 5, 6 농아. 네, 8. 안 궁금해. 4탐? 1 탐이란 거죠? 탐이란 거죠? 영매예요? 오케이, 4강. 1 너 5 확준 거죠? 4강. 5 5더 4임. 4, 3 첫접 발언 어디에도 없음. 4, 6 4, 9. 이걸 살려야 돼, 말아야 돼. 4, 9. 시민 다사투구. 저 위증 성직자거든요? 근데 그냥 4투 하도록 하겠습니다.
4, 5. 7은 8 기자였어. 테마 시켰으면 무식이 말하는데. 영매 직공, 7은 영매 직공하라. 제 테마 같은 화난다. 이건 떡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8은 7 진영 6 구라 보니까 6 구라 보니까 8 살립니다. 1, 7픽이 대립이고 저는 6픽이 구라라 생각해요. 그렇다는 건 8픽이 확직이란 소리거든요. 그럼 저는 8픽을 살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1, 7 중에 마피아 하나 있고 6픽이 마피아거나 아니면 1, 7이 고의 대립이기 때문에. 5, 6 노마 나중에 노테마 8 7 9 7 9 1 확 7 후 선 후 6 7선 후 2 안 잡으면 8 4 <laughs> 2 9마이 <coughs> 9마이. 이러면 8이 진짜 기자인가 보네. 6픽이 부조인가? 마피아인가? 아 근데 왜 자꾸 판마다 이렇게 관전이 많은 거야? 영상 찍을 건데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 떴거든요? 희생 있는데 두마가 좋더라. 마스터가 아니라 1위 고수. 오, 3픽 1위를 향해 달려가는 유저입니다. 3픽 주도록 할게요. 3픽이 구라였으면은 마녀라는 소리도 안 할 거고 3픽이 4픽보다 훨씬 훨씬 시민이라고 느껴지게 어필을 했기 때문에. 오, 뭐야? 1위 어디 갔어? 1위 영정당했어? 와, 와 대박! 드립 이 사람 랭크 포인트 9500점으로 1위였거든요? 와, 근데 영정 유저였네. 와, 실화인가?
와, 소름이네. 와, 저 사람 진짜 헤게모니 딸 생각에 진짜 신나 있었을 텐데 저렇게 영정당해버리면은 진짜 화가 나겠다. 기자, 기자, 속보 기자. 아, 안 쓸래. 확성기 안 쓸래. 오, 오픽 보조네? 속보 기자 안 쓰겠습니다. 나 죽여라. 오픽, 본인, 기자, 속보, 오, 마팀. 6픽, 확성, 유언, 속보, 5픽 보고, 속보, 오감, 3랭, 3경철, 2는 7손자경, 5손, 님들, 잠깐만. 이건 검진 유언이라 1프라임 섭니다. 코리, 오성코, 1, 7, 힐, 모탈시, 시민 아니. 오성코, 오성코, 입닥고, 오감. 1님, 478, 467 이제 확이거든요? 1님, 45, 467 확인. 너 못 이기. 이거 8픽이 도도일 수도 있긴 한데. 2, 3손자경. 아니다. 1손자경도 괜찮아. 아, 7손자경이라고? 아, 7손자경. 오키, 오키. 1님. 실내생. 아, 7손자경? <laughs> 이러면 제가 죽겠네요? 아마 제가 죽겠죠? 역시 내가 죽네. <laughs> 1병크인데요?
일곱. 확승이네. 확승. 예. 영탐기, 영탐기. 영탐기, 영탐기. 6이 기자 아니었으면 비비기라도 하네요. 유감. 누굴 죽여도 못 이기. 못 이기. <laughs> 누굴 죽여도 이길 수가 없어요. 왜 why? 4픽을 죽이면 7픽이 탐크를 낼 거고, 6픽을 죽이면 4픽, 7픽이 조사 결과 가져오겠죠? 뭐 그런 이유들로 구출 안정권은 8850? 그런 거야. 나는 몰라요. 근데 오 마피아지. 이가 보조인가? 아, 스파이구나. 아, 5손 8이라길래 5가 이제 8 죽인 줄 알았네. 이 자살하겠죠? 아, 이 작용단원이구나. 아, 3 자살하겠죠? 게임이 끝나. 아, 저는 이 픽이 이제 뭐 1픽의 말을 약간 동조하듯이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음. <laughs> 덕수 형님, 하이? 감자리, 양파리, 육티 기자, <laughs> 개부러. 물론 이 카드가 좋긴 하지만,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다구요. 님들도 쓰십시오. 좋습니다. 제가 몇 판 해봤는데 옛날에는 제가 추리 미스 왕이라서 추미를 계속했지만 요즘은 기자 나오면 거의 확승이라고 생각하고 게임하거든요. 도둑 다시 금배지? 안 됐네. 아쉽다. 도둑 금배지였는데. 아, 근데 이제 좀 시민이 많이 나와서 마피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돼! 그 전에 너무 마피아 많이 나와서 또 시민이 계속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마지막 기회예요, 오늘이. 그렇게 생각하고 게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스터 테두리를 얻을 거고 이렇게 게임을 계속 할 겁니다. 아, 근데 이러다 영상 끊기면 어떡하지? 안 끊길 거라고 바래요. 저장 공간이 부족함, 일부 시스템 기능이 남길 수도 있습니다.
임시 파일 삭제. 임시 파일을 빨리 삭제하고 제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자, 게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임시 파일 삭제하다가 게임 치면 어떡하지? 오, 렉 걸린다. 8은 7노마, 7노마. 오, 좋아. 용량이 확보되었어. 4기가씩이나. 오, 만세, 만세. 두 손을 번쩍 위로 들으세요. 이럴 땐 속보 써야 됩니다. 경찰이 찍히길 간절히 바라면서. 팔이 확성마비일 수도 있거든요. 속보기자 노임기 사는 이노마 확성자 6 친구님 1감 도굴 나오고 기자요? <laughs> 도굴 나오고 기자요? <laughs> 1 개구중 1 지령인가? 누가 너 테러나 정치인지 그것만. 이거 그럼 일감. 그럼 일감. 마녀판이라며요. 뭐 자수임. 빠바. 3픽. 잠깐만. 7은 1노수. 6 진군인. 6픽 마피아 같은데? 죽은 애는 말이 없으니까. 자, 유언이란 걸 생각해야 돼요. 확성기는 쓰지 말고. 3, 2, 노마. 나 죽으면 6교환. 1, 4, 나임 1 마피아 같은. 4, 6 노마? 4, 6 노마. 4는 2 노마피아. 8픽 푸항항항. 7 노마. 1은 마피아고. 6, 3. 6 노마요.
<clears throat> 니네 8748 중에 정했어? 보호막 성공. 이노막 참고. 이 확인. 참고는 어쩔 건데. 8, 4, 8, 참고는 어쩌실 건데. 8, 8, 7. 도마냐? 8 전날 도청이랬어. 음. 아, 도청이라 했구나.